대기업 재직 중인 연봉 1억 2천, 35살 예비신랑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작년 7월에 9억에 매수한 집이 11억이 됐어요. 또 축하드립니다. 근데 영끌한터라 주담대, 신용대출 등 부채가 현재 5억 7천 정도 되는데요. 추후 재테크 우선순위를 부채 상환을 우선적으로 해야 됩니까? 아니면 그냥 대출 상환할 바에는 주식 투자를 해야 됩니까? 마음이 조급해집니다. 연봉이 1억 2천이라고 적어주셨지만 연봉이 중요한 건 아닙니다. 물론 연봉이 높으면 조금 더 부자가 되는데 유리할 수는 있지만 중요한 거는 소비죠. 연봉이 1억 2천인데 소비를 1억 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아니, 소비를 1억 5천 하는 수도 있고. 그러니까 연봉보다는 이제 저축 금액이 얼마냐라는 게 사실은 핵심인데, 저축을 많이 한다는 가정하에 5억 7천 정도라는 거는 뭐 그렇게 높은 수준의 부채 비율은 아닙니다. 특히 이제 맞벌이까지 하신다면은 예비 신랑이니까 맞벌이 하시겠죠? 아닌가? 뭐 맞벌이 안 하실 수도 있겠지만 맞벌이 한다는 가정하에 연봉 1억 2천이고 뭐 이빨 꽉 깨물고 저축하면은 못해도 뭐 5,500, 6천 이상은 저축하시니까 뭐 5억 7천 정도는 괜찮다. 근데 문제가 있죠. 뭐냐? <laughs> 대출을 안 갖고 주식을 할까요? 이건 이제 또 다른 세상으로 가는 겁니다. 이건 이제 상담이 완전 다른 얘기죠. 그러니까 주식으로 가서 돈 번다는 보장이 있으면 제가 주식을 해도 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겠는데, 주식으로 돈 벌 수 있는 사람이 있고 주식으로 돈을 못 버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주식으로 돈을 못 버는 사람에 해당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냥 돈이 남으니까요, 뭐 좀 주식 가서 어떻게 좀 불리고 있어 볼까요? 이런 식의 생각을 가지시면 안 돼요. 지금 작년 한 3월 이후로 장이 너무 좋았죠. 그래서 지금은 그냥 대충 그냥 뭐 돈을 막 던지면 <laughs> 알아서 돈이 막 두 배로 돌아오는 그런 시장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걱정하는 것 중에 하나는 주식이 너무 좋은 장에는 정말 아무거나 투자해도 막 돈을 벌거든요. 물론 그 중엔 또 이상한 잡주 사고 동전주 사고 이상한 테마주 사고 정치인 관련주 사가지고 꼬꾸라지는 분들도 꼭 있지만 그래도 대세 상승장에서는 돈을 많이 번단 말이죠. 그리고 아마 주식으로 좀 갈까요 라고 말하시는 거를 보면은 약간 주식에서 지금 재미를 봤어 또. <laughs> 그랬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한 돈 1,000만 원 넣어가지고 지금 1,500 만들었거든요. 저 투자의 귀재가 아닐까요, 제가 혹시? 여기서 대출을 갚지 않고 있는 돈 5천을 추가적으로 태워가지고 잘 되면 나중에 집 팔아가지고 한 6억 정도 한번 몰빵 해보려고 하는데 괜찮을까요? 라는 식의 설계를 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주식의 명언이 있잖아요. 주식의 명언. 뭐냐? 한강다리 간다는 명언이 있잖아요. 그러면 지금 아마 1년도 안 된 지금 주린이 분들은 이해가 안 될 거야. 이 주식 이거 너무 쉬운데? 그냥 삼성전자 사면은 그냥 무조건 돈 먹는 건데. 저 멍청이들. 저 삼성전자랑 현대차 사면은 그냥 돈 벌어. 그러니까 신용대출 땡겨가지고 안 사는 사람들 이해가 안 돼. 이러는 분들 많습니다, 생각보다. 그런데 하락장 때 한번 주식을 해보면은 무시무시합니다. 뭘 사도 떨어져. 그러니까 뭘 사도 떨어질 때 그 두려움, 그리고 손절 타이밍을 이미 놓쳤을 때, 정신 차려보니까 마이너스 30%를 찍고 있을 때, 평생 피 같은 돈을 모아서 만든 이 돈이 한 방에 30%가 날아가 버려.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하락을 피해야 되겠다 해서 삼성전자를 팔아가지고 옆에 있는 현대차를 갔는데 또 갑자기 또 얻어맞아. 이걸 팔아가지고 포스코 갔는데 또 얻어맞아. 한 세 방 얻어맞아가지고 내가 한 번, 두 번, 세 번 피해보려다가 얻어 터져가지고 마이너스 50을 찍잖아요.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그때 어플을 지웁니다. <laughs> 주식 앱을 지워버려. 놔버리는 거야 그냥. 사람이 너무 그 피해가 크잖아요. 그러면 거기서 단절시켜요. 저건 내 일이 아니라는 식으로 생각을 해버려요. 그래서 그냥 저 계좌는 그냥 저기 있는 거지. 난 50% 잃은 게 아니야. 저건 내가 한 게 아니야. 나중에 한번 찾아보면 다시 다 회복돼 있겠지. 나는 우리 이 잡주들, 동전주들을 믿어 하면서 <laughs> 그냥 내버려 둔다. 그러니까 하락장 때는 무시무시합니다. 뭘 해도 잃어. 지금과 딱 반대입니다. 뭘 해도 벌어 지금은. 그러니까 제가요 연봉 1억 2천인데 대출을 안 갚고 주식 가서 좀 불리고 있을까요? 라는 얘기는 완전히 다른 얘기입니다. 주식을 잘 하시는 분이라면 가는 걸 제가 뭐 말릴 필요도 없겠지만 주식을 못하는 분인데 지금 이 흐름을 타서 올라가는 이 대세 상승장에서 제가 한국의 워렌 버핏이다 라고 만약에 느껴진다면 다시 한번 진지하게 고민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전에 그 하락장 때 기억이 갑자기 나네요. 삼성전자 기억이 나는데 실적이 되게 좋았는데 떨어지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주린이들이 이해를 할 수 없는 거예요. 도대체 왜 떨어지는 거지 이게? 실적도 좋게 나왔는데. 근데 그때 애널리스트들이 이제 분석한 내용이 있어요. 뭐냐면 이제 이미 실적이 다 나와서 이제 더 이상 호재가 없다. 호재가 없기 때문에 떨어진다는 거예요. 아니 회사가 성장하고 있는데 호재가 없기 때문에 떨어진다. 저도 주식을 한 7년 정도 해보면서 저는 진짜 그 박스 피해서 놀았었거든요. 그 지옥 같은 시간들을 안 겪어본 분들이 다시 또 지금 동학 개미가 돼서 들어가시니까 그걸 잘 알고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좀 걱정되더라고요. 주식 5시간 하고 10,000원 벌었어요. 네, 축하드립니다. 박스피 경험자들은 진절머리 나죠. 네, 맞습니다. 노무현 정권 때 코스피 2000 돌파, 이명박 정권 때 코스피 2000 돌파, 박근혜 정권 때 코스피 2000 돌파 아마 이랬을 겁니다. 그런 뉴스가 계속 나와. 박스피는 2000 돌파하면 꼬꾸라지고 다시 2000 돌파하면 꼬꾸라지고 2000 돌파하면 꼬꾸라지고 계속 그럽니다. 근데 삼성전자 주식은 계속 상향했거든요. 장기적 우상향했거든요. 그 말은 무슨 소리인지 아세요? 삼성전자 빼고는 다 떨어졌다는 거예요. 코스피는 삼성전자 포함한 전체 주식의 평균이니까, 물론 주식 종목은 따로 있지만 박스피였다는 거는 삼성전자는 올라가는데 왜 박스피지? 다른 게 다 떨어진 거죠. 그래서 주식을 장기 투자가 무조건 정답이다라고 생각하는 분들 많은데 현대중공업 샀으면 박살 났고요. 포스코 샀으면은 한강 갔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장기 투자가 정답은 아니에요. 장기 투자를 기반으로 하되 회사를 계속 평가하고 있어야 됩니다. 이 회사가 어떤 수급이나 아니면 어떤 뭐 실적이나 아니면 뭐 외부의 어떤 무슨 이벤트 같은 것들 때문에 그냥 하염없이 떨어질 때가 있어.
이게 왜 떨어지는 거죠? 라는 걸 아무도 설명 못할 때 떨어지는 때가 있어요. 그게 너무 어려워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대세상승장이야 어차피 뭐 돈이 들어오니까 주식시장으로 막 돈이 들어오잖아요. 개미가 막 4조씩 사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좋지. 지금은 사실 뭘 해도 되는 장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들어가는 걸 제가 말리는 건 전혀 아니고, 다만 절대로 이렇게 쉽게만 돈 버는 시장은 아니라는 거죠. 그걸 꼭 기억하시고 잘 공부하세요. 아시겠죠?